아, 안녕하세요. 저바이. 네, 안녕하세요. 라오라 소명입니다. 식당에 네. 가시면 빨이 하나 는 라오 그러면 유나이는비 하나는 까미라이 쌍 음. 하ั่งอะไรแล้วเ네 어. 네. 아, 상. 상은 주문하다고요. 퍼는 퍼 f, 응. f 발음인데 퍼는 국수 일정입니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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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음, 그래서 어머니가 쌍투 아이. 쌍 페네 투 아이는. 아, 쌍 페네, 쌍 페네는요. 쌍은 주문하다, 페는 국수, 네는 존칭이에요. 약간의 존칭이고, 그래서 국수 하나 주문하겠습니다. 이런 뜻이고요. 투 아이는 그릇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능은 일입니다. 일, 숫자 일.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국수 말고. 어, 미 바테라오, 미 카오짜오, 미르 카오니아옹, 미 송양, 다바다노 어, 음. 네, 여러분들 라오스에는 밥 종류가 보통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찹쌀밥인 카오니아옹 그 다음에 하나는 일반밥인 카오짜오 있어요 카오니아옹 카오니아옹 카오짜오 카오짜오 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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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오오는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쌀이에요 한국에서 못살때 먹던 그런 어, 밥이라고도 보셔도 됩니다. 왜냐면 질이 좀안 좋아요. 그 다음에 카우니아우는 찹쌀밥이니까 여러분들, 어, 꼭 찹쌀밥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라오스에서는 보통 손을 깨끗이 씻고, 카우니아우면짭 손을 씻고, 맨 카우니아우맨 아웅르르르르르. 랑르르르. 랑르르르르. ้นใหมันเป็นก้อนดีๆม่มม่เจก็มีเนาะแม่ละจำเจีจำเจีวเจีวก็หมือนเนาะลาวสิกจาง่เนาะจางคือภเกา็อ่นีาะกส่างี้ะ uh, ก็คืาแเนาะกืออ่างบ่กะก็คอ่้เนาะกางๆแบบาะอซอสต่างาะคือส่า้กินางแนาก็คอต่าแนเนาคือซานเป็ส่าแนะก็คอซอส่างๆอย่าง 자, 여러분 빠댁은 민물젓갈인데 저는 못먹어요 제가 유일하게 못먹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빠댁입니다 빠댁 빠덱. 빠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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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민물고기로 숙성을 시켜서 만드는 거예요 소금도 많이 넣고 그런데 그 독특한 향이 어마어마해요 네, 저는 뭐좀 머리가 아플 정도로 거의 쬐뿡하네요 쬐뿡해 <laughs> <laughs> 너무 오우 쬐뿡하니 <laughs> 쬐뿡해 음이 친구 짜오면 กินบ่ได้แม่นทัเรียนเนาะ่นล่ะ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แม่นกินบ่ได้เลยิมนทเรียนบ่่อ่า그리고태국에서는어느호텔에서는유바테แม่นเอ่อข้าบ um> ่ได้เนาะททเรียนนะอ๋อเคยเ็บ่ทเรียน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ข้าเอองเนเข้าบ่ได้อ uh ๋อเียนได้แม่นเพราะว่ามันมีกินแหงดมันมีกินแหงแม่นล่ะ

자 남듬은 뭐냐면요 남은 물이고요 남듬은 마시다 물을 마시라는 뜻인데 남듬데물 주세요 음료수 주세요 이런 뜻이 깨우는 보통 병으로 된 유리로 된 병을 말하고요 뚝은 어, 플라스틱으로 된 거를 뚝이라고 합니다 플라스틱맨 네. 뚝자 음, 음, 네. 네. 그래서 아우비아 라오 는 깨우 네자 맥주 한병 주세요 와멘 아우비아 라오 네는 깨우 오케이 와멘 라르요 오케이, 맥주 한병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요, 아한카페거 미노 한아 하나 한아한미 카페라, 이노 음, 커피 한 잔. 아, 쌍 카페 네쪽 능. 오케이, 쌍 카페 네쪽 능, 쪽 능은요, 쪽이 잔이에요. 그 다음에 쪽능 능은 뭐예요? 일이잖아요. 한잔 주세요. 능하고 쪽은 바꿀 수 있어요. 아, 그다음에 능적 되구요 적능 은 돼요 네, 능적 적능, 능적 적능, 예, 능적 예 능적. 오로지 일만 됩니다, 예, 일만 돼요, 일만, 그래서 능센 센능 극간 멤버, 네. 아, 이십만 썸센 나이너, 네. 어, 센성 뭐라 해놓는 거, 뭐라 해, 음, 음. 어 돈은 여러분들 꼭 중요하니까 미갱보, 음. 미갱보 갱은요 국이라는 음. 뜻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메뉴판에 어 그림이 있는 것도 있지만 그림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로 미갱버 국이 있나요? 미갱버 미갱버 네 뒤에 마지막에 뭐가 붙으면요 무조건 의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미가 있다, 깽이 국이에요. 그다음에 뭐 의문이에요. 미갱버 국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아, 미 하면은 있고요, 뭐미 없습니다. 미 미, 뭐 미, 뭐 미. 네. 미는 있다고요. 뭐 미, 없답니다. 짜오미, 응은 짜오미, 응은 뭐. 네. 짜오, 당신이고요. 그 다음에, 거의, 거의, 저란 뜻입니다. 미, 미, 아까 있다 그랬죠? 응은, 은 돈이에요. 응은, 와우 응은. 응은, 응은. 짜오미, 응은 짜오미, 응. 응. 오케이. 버가 마지막에 붙으면요. 여러분들, 이라고 보셨죠? 그래서, 자오 당신 미 있어요? 뭐가 돈이 있나요? 버가 마지막에 붙으니까 짜오 미는 뭐? 짜오 미는 뭐? 오케이 아시겠죠? 여러분들 팍봉파이딩 그미뉴라 팍봉파이딩 아, 미 후아 팍봉 음, 후아 팍봉 후아는 복다예요 어, 그거는 이 모닝글로리 공심체를 갖다가 데친건데 되게 맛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나와서 오시면 어, 팍봉파이딩을 드셔보세요 팍봉파이딩 핫봉 파이แดง 음랍랍그럼이띠멤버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라오스 전통 음식은요. 바로 랍이라는 랍랍음랍 음, 어느 잔치에 가서도 결혼식이라든지 어느 잔치에는 꼭 들어가 있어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행운을 가져다준다는 라오스의 전통 음식 중에 하나예요. 네. 그리고 핫봉 땀막 쿵, 땀막 쿵, 땀막 쿵, 네, 여러분들 땀막 쿵이 아니고땀막홍땀막홍 네, 땀막홍예해땀막 딴마홍. 음. 여러분들 라오스에 오시면 땀막 쿵을 꼭 드셔보세요. 라오스 그김치나 콩가버리야. 어, 그 김치. 음, 담아 은새 빨이 เนา 새. 그럼 라운새빨뭐미빠데이 빠데크? 뭐이빠데면새남파 여러분들 꼭 마막문 드셔 보시고요. 어, 굉장히 맛있는데 다만 빠데을 쓰지 않도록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네. 빠데좀세요 아. 어, 아, 데 사용하지 마세요. 뭐 사이 이 버사이 파덱 버사이 파덱 자, 포는 앞에가 들어가면요. 부정이고요. 사이 사용하다. 파덱. 민물 젓갈 이름이죠. 그래서 파덱을 사용하지 마세요. 이런 뜻입니다. 버사이 남단. 버사이 남단. 버사이 남단. 네. 버사이 남단. 버사이는 사용하지 마세요 했잖아요. 남단은 설탕이에요. 네. 버사이 끄아 버사이 크아. 버사이 크아. 그가. 오케이. 크아는 소금이고요. 머사이 어, 남솜. 머사이 남솜. 네, 여러분들, 머사이 남솜은 식초를 드세요 네, 여러분들, 라오스에 오시면, 어, 반찬에 고기 반찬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네, 여러분들 고기 이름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어, 돼지고기, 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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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돼지고기는 신무입니다. 소고기, 신무와. 신무와. 신우아 오케이. Okay. 신아예요 여러분들 소고기는 신우아예요 그다음에 닭고기가 있죠? 신까이. 까이 신까이. 신까이 네. 신은 고기라는 뜻이고요. 까이는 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까이 그러면 닭고기라는 뜻이에요. 포. 부우. 뿌가 어, 뭐냐면요. 개 이렇게 옆으로 기어다니 이게뿌 okay. 꿍. 나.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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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꿍 뭔지 아시죠? 새우예요. 그래서 <뢰> 새우가 먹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꿍이 <뢰> 그리고 해산물은 아하, 타리. 아한 탈레 아한 탈레 아한 탈레 아한 탈레 아한은요 아한 음식이고요 탈레 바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바다 음식 즉 해물 음식을 뜻합니다 네샘너쌤 거의 막 거의 그간문 앞에 김아 오케이 밥먹 미 빠먹 뭐음 <laughs> 오징어 있나요? 미가 있다. 빠먹. 그다음에 오징어 버 의문문이죠? 빠먹 그러니까 오징어가 있나요? 미 빠먹 버. 미 빠먹 뭐. 오케이. 여러분들 아시겠죠? 미 신무아 버. 미 신무아 버. 미 신무 버. 미 신무 버. 오케이. 아시겠죠, 여러분들? 돼지고기 있나요? 소고기 있나요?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으니까요. 저희 자막을 그대로 따라하시고 우리 소니의 음성을 직접 따라하시면 네, 여러분들도 라우스에서 기본적인 음식 주문은 편하게 가능할 겁니다. 라잉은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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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산할 때 여러분 음식을 먹고 계산할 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라잉은네드 라잉은네드 네 여러분들 계산할게요가 라잉은네드 색 빛네, 음, 그니까. 멘 멘. 색 빛네. 색 빛네. 색 빛네. 색 빛네. 색빛네. 네, 색 빛네는요. 계산서를 발급해 주세요. 이런 뜻이니까. 영수증을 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계산하겠습니다. 이런 뜻이니까요. 여러분, 색 빛네. 색 빛네. 네, 아시겠죠? 네. 두 가지가 있어요. 라인 네드. 라인 <라임은> 네드. <에르>. 색 빛네. 색 빛네. 네, 두 가지 다 똑같은 거니까요. 여러분 어느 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다음에. 갈 때는 종업원이 컵잘라일라이할 겁니다. 컵잘라일라이 컵잘라일라일 음. 컵라일라컵잘는 감사합니다. 라일라이는 라이 많이많이 에요 많이많이 즉 대단히 감사합니다. 컵잘라일라이라일 여러분 감사합니다. Bye.